빅민타임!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마치신 후에 댓글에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문화상품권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번에 구글 지도로 북한을 탐방했던 거 기억하시나요? 근데 막 북한을 탐방하는데 막 뭐 지도에 북한 호텔이 나왔어. 생각해보면 나는 road view를 눌렀는데 호텔 아니 나온 건 진짜 개당한 거야. 이 road view가 아닌데요. 여튼 그 호텔에 안에 보여주니까 그래 보자 하고 딱 봤는데 웬 귀신이 있었어. 뭐 무서워서 끈 건 아니고 그냥 그때 마침 끄고 싶었던 거예요. 예, 그래서 껐어요. 여튼 그때 이후로 또 궁금해서 들어가서 찾아봤는데 진짜 매우 희박한 숫자로 자동차가 있더라고. 거리를 엄청 광활하고 차 거의 한두 대밖에 없어. 그걸 보면서 진짜 계속 궁금하더라고. 저 차는 도대체 어느 나라 차일까? 한국과는 작년까지 사이 안 좋았지. 일본이랑은 원래 사이 안 좋지. 미국이랑도 원래 사이 안 좋지. 중국이랑도 최근까지 사이 안 좋았지. 유럽이랑은 북한 제재한다고 뭐 아예 그거 없었지. 그 루트? 도대체 어느 나라 차일까? 설마 자기네들 차는 아닐 거야. 그러면은 엔진에 지들 핵 개발할 때 하는 핵 방사능이 훅. 지금 어떤 차인지 한번 알아보지요.
아, 이번엔 어딜 먼저 가볼까? 이번에 차가 많은 데여야 되니까 이 도로 쪽으로 가볼까? 이거 저번에 봤던 데잖아. 저번에 봤던 데인데 이 명탐정 빅난에 의하면 이거를 딱 주민에서 확인해본 바로 결과 이 차는 뭐지? 차 잘 모르는데 이거 로고가 나와야 되는데. <laughs> 차 많을 만한데. 차 많을 만한데. 있다! 차 있다! 차 있다! 차 있다! 있다! 과연? 어? 뭐야? 이 로고 모자이크 된 거야 이거? 왜 여기만 안 보여? 이거 봐. 그치? 여기만 따로 모자이크 한 거 같지? 아니 이거 뭔가 찔리는 자동차를 타고 있구만. 자기네랑 싸우고 있는 국가의 자동차를 타가지고 이렇게 해놓은 거 아니야 이거? 큰일 났네. 이 로고 없으면 나 모르는데요. 근데 이게 자동차 잘하는 분은 이거 보면 뭔지 알겠다. 이거 뭔지 아시는 분? 여기? 아야, 애들 안녕. 뭐야? 있다! 발견했다! 드디어 찾았다! 이거다, 이거다. 이게 북한 애들이 타는 자동차의 브랜드입니다. 그렇습니다. 북한 애들이 타는 자동차는 이거 뭐야? 이거 이 브랜드 아는 분? <laughs> 아이, 처음 보는 브랜드잖아. 그래도 한국 브랜드는 아닌데? 확실한 건? 이게 뭐야? 아니, 검색해보니까 북한에도 자동차 브랜드가 있대. 북한 브랜드가 평화자동차라고 하는데 이상하다. 로고가 다른 것 같은데? 이게 그 평화자동차인가? 깜짝이야. 뭐야, 또 호텔이야? 아니, 볼링장이다. 아니, 나는 분명히 street view를 왔는데 왜 이런 게 나오냐고.